개발 호재나, 쉽게 말하면 개발 호재라든가 이제 뭐 아까 얘기했었던 전세 가격에 대한 부분, 쉽게 말하면 전세 가격이 상승하니까 이 매매 가격도 상승할 거야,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시장이 정말 각기 다르게 다 나타납니다.
예.
제가 그거를 좀 말씀을 하나 꼭 드리고 싶었는데 타이밍을 얘기하다 보니까 좀 놓쳤어요, 사실은요.
네네. 말씀하시죠.
네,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는 이유가 있는데요.
네.
밑에가 이제 전세 시세라고 했었잖아요. 위에가 매매 시세입니다. 서울을 보면요, 사실 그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시장이었어요. 계속 지속적으로.
네.
근데 매매 가격에 대한 부분은 시장이 이제 좀 침체되는 시기였어요, 이때가. 그 얘기의 즉슨 전세 가격이 어쨌든 올라가더라도 시장이 매, 그 개인의 이제 투자 수요가 어떻게 보면 투자 심리가 여기가 꺾여버리면, 그러니까 의지가 꺾이면 여기가 메리트가 없다, 투자적으로 하면 어쩔 수 없이 매매 시장은 침체되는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특히나 그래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후랭이님께서 이제 질문에 대한 부분을 제가 들어보고 나서 이거 정말 한 달 동안 고민 많이 했어요. 사실은 이것저것 다 뒤져봤어요.
음.
정말 전국에 있는 데이터를 시계열로 나열해 놓고 고민을 해봤는데 결, 그 중에서 하나가 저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리고 자, 요, 지금 현재 강남, 강남 삼 구하고 성동구를 같이 그냥 좀 나, 나서 이게 보여드린 건데, 왜 그랬냐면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십 분위, 십 분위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, 기본적으로 어, 평당 가격이 높은 애들은 시장이 좋을 때 훨씬 잘 올라가요.
네. 음.
근데 가격이 떨어질 때에는 지금 보시면 예, 훅 내려가요. 오히려 일 분위, 그러니까 평당 가격이 안 좋았던 애들, 예, 얘는 올라가요.
올라 <laughs>
사실은 이게 서초구, 뭐 송파구 다 똑같아요. 사실 밑에가 증감률이거든요. 어때요? 십 분위 밑으로 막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거 보이죠? 일 분위는 막 좋다고 올라가고 있어요.
막 올라가요. <laughs> 좋다고 올라가.
<laughs> 네. 그 지금 보면 성동구를 왜 비교하냐면, 성동구가 기본적으로 이때 증가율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 다른 지역에 대비해서. 그래서 하락폭 자체가 거의 없었거든요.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평당 가격이 높은 애들, 그러니까 이 평당 가격이 높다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신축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, 이게 준공 연도도 사실 비교가 되기는 한데요. 기본적으로 이 준공 연도가 높은 애들이 상승률은 이게 좋은데, 여기 보시면 이쪽에서 이제 레벨로 보시면 이천십일 년도로 기준해서 얘는 그때 이제 거래가 안 되니까 보합세인 수준이고, 보시면 가격에 대한 하락폭이 좀 더 커요. 신축에 대한 부분이. 그렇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재건축, 재건축 중에서 평당 가격이 높은 애들 있잖아요. 얘는 기본적인 하락률이 훨씬 좀 클 수밖에 없어요. 이런 부분이 있고요. 여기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잘 올라가는 게 잘 보이죠. 평당 가격이 높은 애들, 신축이라고 예외는 없습니다. 따지고 봐서는.
음.
제가 이거는 이걸 보고 나서 아, 평당 가격이 높은 애들이 상승도 좋지만 하락할 때에는 이거를 더 리스크를 많이 져야 되겠구나, 이걸 판단을 했었고, 호갱노노로 가서 하나 더 말씀드릴 건데, 그 이천구 년도에 개발, 서울의 개발 호재라고 하면 대형 호재가 하나 있었어요. 구호선 개통이에요. 저희가 굉장히 많은 어떠한 이제 시청자, 시청자분들도 보고 계시지만 리치고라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은, 리치고를 접해보신 분들은 이게 미래 가격 그리고 투자 점수나 거주 점수를 알려주는 게 이게 좀 임팩트가 강하시거든요. 그 미래 가격에 개발 호재라는 것도 같이 반영이 됐냐, 이걸 진짜 많이 질문을 받았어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이제 리치고 모바일하고 피씨 버전이 리뉴얼 되거든요. 이 리뉴얼 될 때 개발 호재를 미래 가격에 넣으려고 이게 의견이 분분했어요. 근데 저는 그 중에서 개발 호재는 넣지 말자, 네, 반대하는 입장이었는데요.
반대.
정차역마다 다르겠지만 구호선이 개통되던 이 시기에 당산역에 초역세권이 당산 삼성 래미안 사 차라는 아파트가 있었어요. 여기에 삼십삼 평에 이제 그 이때 당시면 어떻게 보면 거의 준신축군이잖아요.
그렇죠.
여기에서 확인을 해볼 때 이 이천십칠 년 이때부터 해서 요때까지를 보면 마이너스 이제 십팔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.
네.
일억 한 사천 정도 빠졌고, 그러면 결국에는 구호선이 개통해도 시장이 안 좋을 땐 결국 빠질 수밖에 없어요. 이 초역세권을 기준으로 했으니까. 그래도 어, 가격 방어는 많이 됐겠지, 개발 호재가 돼 있는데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이제 보시면 양평동 육 차 현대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딱 봐도 위치상 보면
조금 떨어지네요, 역하고.
그쵸. 어떻게 보면 그 역세권이라고 좀 보기에는 애매한, 애매한 측면이 있죠.
어렵죠, 어렵죠.
이 아파트도 역시나 세대수가 좀 괜찮아요. 그쵸. 세대수가 괜찮고 연식도 비슷합니다. 평형대도 비슷한 걸 기준으로 해서 전체 기간을 잡고 마찬가지로 이 이천십칠 년 똑같이 뭐 이 기간으로 한번 봅시다. 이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보시면 네, 마이너스 이제 십일 점 칠 퍼센트, 그리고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 정도 하락한 게 보여요.
음. 네.
오히려 얘보다도 얘가 덜 떨어졌어요. 굳이 따져서 보면요. 비교군이 이렇게 조금 보여서 줬어요. 사실은 이거 말고도 이제 어, 오금역 쪽인가?
음, 음.
거기 어, 오 호선 이제 그 들어가는 그 삼 호선 부분하고 같이 얘기가 있을 때 다 조사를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한 애들이 그때 당시에 좀 많이 하락을 했지, 가격이 조금 덜 상승을 했다거나 아니면 여기가 좀 입지적인 차이에 따라서 뭐 더 많이, 더 많이 떨어져야 되고 이런 게 없더라고요. 사실 볼 때에는.
음, 음.
그래서 개발 호재가 시장이 좋을 때는 정말 영향력이 커요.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청주라던가 이런 데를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시장 영향력이 없는 이제 좀 침체기에 들어갈 때, 이럴 때는 아무런 소용이 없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거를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이거를 좀 꺼내봤어요.
추가 질문을 받아보셨을 것 같은데, 어, 지티엑스도 그럼 그렇습니까?
이런 질문들.
지티엑스요?
네, 그렇게 강력한 호재가 있는데 우리 동네는 지티엑스가 지나걸랑요?
아, 그러면 <laughs> 이 이천육 년도 기사라서 여기에 한번 같이 좀 찾아봅시다.
이런 거 있을 수 있죠. 네.
여기 내용을 보면요, 저도 이거를 한, 한두 달 전에, 전쯤에 읽어서 여기 보시면 당선 그 삼성 래미안 사 차 얘기가 나오죠. 여기에서 제가 키워드를 검색할 건데, 여기에서 그냥 앞에 바로 문구가 있네요. 역세권 개발은 부동, 부동산 시장의 큰 호재다라고 나타나요.
네.
이 당시에 지티엑스가 없었을 뿐이지 사실 구 호선 지금 시장이 좋아지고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. 한강 라인을 골드 노선이라고, 여기는 가격이 다 비쌀 수밖에 없어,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사실은 황금 노선, 네, 황금 노선을 얘기합니다.
네, 황금 노선이잖아, 황금 노선.
근데 이거는 시장이 좋을 때 얘기인 거예요. 사실 봤을 때는.
음.
저는 지티엑스 자체가 물론 좋아요. 사실 연신내 쪽도 그렇고, 물론 이제 파주 운정 같은 경우도 그런 좀 기대 심리에 따라서 많이 올라갔죠. 사실 따지고 본다고 하면. 근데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거는 교통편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당연히 내 거주 환경에는 좋아요. 근데 그보다 우선하는 게 이게 투자를 했을 때 가격이 올라가냐 아니면 떨어지냐, 여기에 포커싱이 좀 더 맞춰져 있거든요. 사람들이 결국에 이제 내면에 가지고 있는 심리가 그거를 좀 바탕으로 볼 수 있는 게 개발 호재라서 그걸 보는 거죠, 봤을 때는.
음.
근데 생각을 해봤을 때, 아, 서울이 이제는 좀 투자 가치가 없을 것 같아. 이러면 지티엑스가 됐든 여기가 뭔가 갑자기 어떠한 뭐 대형 개발을 하든 간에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. 이 시장 자체가 움직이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아진다는 게 체감되고 있을 때 내가 집을 내놔봐도 집이 잘 팔리지 않고, 대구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, 사실은. 서울 경우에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과거처럼 좀 시장이 침체가 돼서 내놨는데 잘 팔리지 않고 이런 상황이 좀 도출이 된다고 하면 전반적으로 가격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버틴다고 했을 때 이 버티려고 하는 수요도 좀 떨어져 나갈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릴 때 무주택자는 거주를 진짜 좀 목적으로 해서 사셔라. 사이클적으로 보면 언젠가는 또 가격이 내가 산 가격보다 더 올라갈 수 있고 하니까 이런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지티엑스라고 해도 솔직히 그 개발 호재가 아무런 소용이 없어지는 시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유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 동네에 있는 지티엑스를 구호선 따위와 비교하나 이러진 않겠지?
아, 그럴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저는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
후랭이님 만나서 정말 영광이었고요. 사실은요. 앞으로도 좀 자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예, 다음 달에도 나오셔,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못한 얘기가 있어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, 좀.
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제가 근데 오늘 좀 부동산을 투자 관점에서 많이 말씀드렸어요. 포커싱은 거기에 좀 많이 맞춰서 얘기를 했고, 부동산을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사랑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
아, 진짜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저는 부산 촌놈이에요, 사실. 지금 사투리는 쓰지 않지만 그래서 부산 촌놈이라서 진짜 촌에서 자랐어요. 기장에서 자랐고. 그래서 서울에 올라오거나 아니면 그냥 그 시흥시에서 서울로 오는데도 사실 지하철 타면 꽤 걸리거든요. 그래서 서울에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게 저한테 그냥 여행이었어요. 예전에 이제 어머니께서 했던 말도 기억나는데, 부산에 친구들 올라오면 잘해줘라고, 여기 있는 친구들한테 여행이라고 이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도 그게 진짜 여행이었어요. 그래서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.
음.
그냥 가가지고 이제 부동산 그 시장을 그냥 조사하러 간다는 개념보다도 기왕이면 내가 그냥 그 부동산을 좋아하니까 한번 분석은 해본 거고, 그리고 거의 현장에 가서 맛집을 찾아놨으니까 또 먹기도 하고, 그리고 돌아다니면 새로운 것들이 보이고, 심지어 이제 하루 전에 또 전화하고 가서 이제 얘기를 중개사님하고 시간 약속 잡아서 얘기를 하다 보면 집도 또 볼 수 있는데, 다른 사람은 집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, 여기는 뭐 어떤 좀 시스템이 있는지, 안에 뭐 무선 에이피가 있다던가 예를 들자고 하면 이런 것들이 다 좀 신기하고 참고하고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음.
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와이프도 그걸 너무 좋아하고, 그래서 부동산 자체에 대한 부분을 이게 재밌다 보니까 이런 걸 사진을 찍어서 카톡방에다가 올려주니까 이분들이 또 실제 임장 간 것처럼 너무 좋아하고, 그래서 또 사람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친해지고, 이게 이제 골자가 됐거든요. 부동산을 그냥 그 보실 때 너무 막 투자적으로 또 보실 필요도 없고요. 사실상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자산 가치를 증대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공부를 좀 많이 하실 필요는 분명히 있어요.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또 현장에 갔을 때 너무 막 거기에만 몰두하기보다는 좀 자연 환경도 보고 아파트도 한번 같이 보고 하면서 돌아다니는 마음에 좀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제 나이 또래에 제가 좀 질문을 많이 받았던 무주택자 분들한테 좀 얘기를 들었, 들었을 때 중개사무소에 들어가는 게 그렇게 좀 부담스럽대요.
<laughs>
현장을 이제 가는 거는 좋아하는, 현장 가면서 돌아보는 건 좋아하는데 중개사 소장님들 이제 만나기가 너무 무섭대요.
네.
왜? 왜 무서운데? 거기 들어가면 뭔가 붙잡혀서 살 것 같아서, 아니면 그분들이 고생을 해줬는데 내가 안 사면 너무 미안하니까, 이렇게 얘기를 하, 하세요. 근데 저도 이제 삼십 대 어떻게 보면 좀 중반에 있고, 그 전에 이제 한 육, 칠 년 전부터 많이 이제 보면서 같이 이제 무주택자 분들을 전 더 많이 만났겠죠, 사실은. 어, 너무 부담 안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. 소장님들도 그 손님이 많을 때는 불편할 수 있는데 본인은 어떻게 보면 좀 영업 행위입니다. 다만 좀 전화를 해서 내가 이 시간에 가게 갈 건데 혹시 가도 괜찮겠냐라고 질문 정도만 하고 그 시간 약속만 잡아가지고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. 기본적으로 이제 갑자기 와가지고 집 보여달라고 하면 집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, 임차인이라던가 아니면 집주인 생각을 해보면 갑작스럽게 뭐 저쪽에 집 보여달라면 좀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
네.
그래서 준비할 시간을 좀 주셔야 된다, 이렇게 얘기를 꼭 하고 싶고요. 만약에 내가 가서 안 사도 돼. 내가, 내가 가서 안 샀는데 다른 내가 요 소장님 너무 좋더라, 요, 이 지역에 관심 있으면 가서 요 소장님하고 얘기하면 돼. 이러면 자연스럽게 또 그게 손님이 계속 데려오는 효과를 보이다 보니까 그게 영업 행위거든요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그 소장님들도 그렇게 싫어하시지 않아요. 오히려 각 지역별로 제가 계속 전화를 이렇게 좀 해보고 하다 보면 나랑 맞는 그 중개사 소장님들도 생겨요. 오히려 너무 불친절해가지고 전화만 해도 불친절하고 직접 가서 얘기를 해도 또 불친절하고 이런 데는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나랑 안 맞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, 그냥 제끼면 되죠.
음, 음, 제끼는 거지 뭐.
기왕이면 이제 가셨을 때 너무 부담 안 가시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.
뭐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저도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도 자주 뵙고 싶으시면은 <laughs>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예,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